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혈액형 종합운 보겠습니다. 참 시간이 빨리 가고요. 음, 또 추위가 금방 오겠죠. 십일월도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에이비형님부터 보겠습니다. 에이비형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에이비형님들 시월에 이어서 십일월 변화와 흐름 가볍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비형님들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 어, 행운의 메시지는 기도, 수행자 카드입니다. 기도하고 수행하고 마음을 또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 좀 조용히, 운둔 아닌 운둔이죠. 예, 운둔이라는 게 뭐 집에 꽉 박혀있는 운둔이 아니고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에 조용한 생활을 하시는 거죠. 외적인 새로운 변화, 예, 새로운 어떤 활동 이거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을 조용히 묵묵히 해나가는 겁니다. 그럼 그 가는 시간 안에서 에이비형님들께서 원하시는 또 좋은 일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때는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 그리고 기도하고 수행하고 마음을 좀 잘 다스리는 그런 시간. 시간이 지나가면 에이비형님들께서 예, 원하시는 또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문카드. 어, 마음이 좀 혼란스럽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혹시 내 마음이 좀 혼란하고 정신이 없고 하신 분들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 이 혼란함은 형상이 없기 때문에 음, 마음을 좀 단단히 붙들어 매시는 거가 좋고요. 혼란함 따위는 그냥 물러가라. 예, 이렇게 하십시오. 첫 번째 메시지, Six of Sword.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 어, 에이비형님들께서 거의 그 도를 닦고 <laughs> 있지 않을까요? 예, 내 마음을 지금 잘 다스리고 평정심을 유지하시고 계시는 것 같고요. 십일월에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한 달 보내시면 좋습니다. 그거는, 어, 다른 것보다, 예, 일과 복잡한 어떤 다른 것보다는 지금은 내 마음을 좀 평온하게, 예, 내 마음이 좀 안정되게, 그게 내 마음 자연스럽게 다스리는, 예, 길. 두 번째 메시지, 음, Eight of Wands 카드인데요. 아, 누군가 좋은 파트너, 예, 일의 파트너, 생각의 파트너, 소통할 수 있는 파트너, 나와 공감할 수 있는, 무언가 같이 교류할 수 있는, 예, 좋은 친구 같은, 네, 파트너가 십일월에 생길 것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 중에 있죠. 음, 또 아니면 예기치 않게 직장에서, 예, 그래서 나와 소통하고, 어, 누군가 내 옆에서 같이 나와 같이 무언가 공감을 형성해 이루어 간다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성보다는 동성일 가능성이 많고요. 세 번째, Page of Pentacle. 음, 금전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합니다. 나에게 현재 돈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내 주위에 삥 둘러서 예, 지금 금전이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습니다. 금전이 희망적이다라는 거는 곧 나에게 돈이 지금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건 곧 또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거니까 뭐 금전 지금 좀 고민하시는 분들, 속상해 하시는 분들, 예, 염려하지 마시고요. 예, 조만간에 나의 금전, 나에게 예, 금전운은 확 예, 열려 있어. 이렇게 또 금전 굉장히 희망적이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네 번째 메시지, 예, 이것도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어, 바라고 원하는, 어, 소원 한 가지가 있다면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빌어보세요. 그럼 그 소원 한 가지 이루어질 수 있는 십일월의 에이비형님들의 행운입니다. 어, 내가 아무리 소원을 빈다고 그게 이루어질 때가 있고요. 또 소원을 간절하게 간절하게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흐름이 있는 겁니다. 에이비형님들에게 십일월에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절실하게 빌어보신다면 그 소원이 꼭 이루어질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어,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한 달이 되시건 아니면 금전에 있어 조금 여유가 있다면 뭐 조금 투자해도 됩니다. 예, 조금이죠. 이, 삼 단위로. 그리고 또 반대로 지금 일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장인이 지금 돈을 만들어낸 장인인데 밑에 돈이 있고요. 일을 하려고 도구를 들고 있는 겁니다. 난 지금 일만 하면 돈을 내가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 예, 지금 돈이 필요하신, 어, 에이비형님들 무언가 하실 수 있는 일이 분명히 내 주위에 있을 겁니다. 그럼 그로 인해 어떤 금전의 소득도, 예, 나에게 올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고요. 에이비형님들 십일월에는 기도하고 수행하시고 마음속으로 바라는 간절한 소원 한 가지 빌어보시고요. 또 내 마음을 잘 다스린다면 십일월도 또 편안하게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어, 에이비형님들 십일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O형님들, O형님들, 음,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에이비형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에이비형님들, 예, 좀 전에 했고요. O형님들, 예, O형님들 십일월의 변화와 흐름을 보겠습니다. O형님들, 행운의 메시지, 음, 태양 카드입니다. 어, O형님들께서, 예, O형님들 성격이 원래, 워낙, 원래 밝은 성격이죠. 태양 같은 성격. 또 영상 보시는 O형님들께서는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생각, 밝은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동안에는 약간 침체기였다면 이제 다시 내 본연의 성향대로 밝게 긍정적으로 낙천적으로 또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왔고요. 그렇게 또 하시라는 겁니다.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환한 생각 하시고요. 주위에서 또 누가 그 O형님들 봤을 때, 아, 저 사람 보면 참 기분이 좋아. 저 사람 참 환한 사람이야. 이런 이미지를 내가 또 만들 수 있도록, 예, 항상 내 스스로 내가 내적 외적 그렇게 밝은, 음, 이미지를 가질 수 있도록 하시면 행운을 가져다 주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건강 조심하시라고 합니다. 음, O형님들께서 그동안 약간 건강적인 스트레스 많이 받는 일이 있지 않았을까요? 십일월에도 조금, 예, 스트레스 받는 것 좀 내려놓으시고요. 내 건강을 또 잘 살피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Page of Wands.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떠한 일, 생각, 예, 어떠한 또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떤 확신들, 무조건 확신하고, 예, 확언하세요. 그럼 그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확신, 확언하는 거. 그게 그대로 이루어질 때가 있고 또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O형의, 어, O형님들의 십일월은 음, 마음속으로 내가 하고 있는 거, 뭔가 계획하는 거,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꼭 확신, 확언을 강하게 한번 마음속으로 해보십시오. 두 번째, 시기 질투를 주위에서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O형님들 무언가 일이 잘 되어나가는 흐름인 거죠. 그래서 주위에서 샘이 나는 겁니다. 샘이 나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건데요. 여기에 내가 휩쓸리지 마시고 시기 질투, 음, 대처법은 무시하는 겁니다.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나는, 어, 내가 원하는 또 밝은 생각, 예, 확신 확언하면서 살 겁니다. 음, 시기 질투, 예, 여기 내가 엉키면 굉장히 피곤하죠. 그렇지만 무조건 그냥 좀 속상하고 짜증나는 상황이 되더라도 무시해버리세요. 과감하게. 세 번째, Ace of Wands. 에너지 상승 효과로 막 일의 열정이 이제 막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 다운되어 있었고 슬럼프 있었고 내 성격과는 전혀 현실이 또 맞아 떨어지지 않는, 예, 길게는 몇 년, 몇 개월 이렇게 오신 분들요. 다시 에너지 상승 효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음, 뭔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열정, 의욕, 좋은 에너지, 예, 올라오죠. 사람들 만나셔도 됩니다. 사람들에 대한 어떤 배신감, 실망, 속상한 거가 많아서, 아, 사람 만나도 괜찮을까? 예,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사람 만나는 거, 예, 조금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괜찮아요. 예, 이제 만나는 사람들 내가 보는 혜안이 생겼습니다. 내공이 쌓인 거죠. 음, 다시 나는 재기해서 일어날 거다. 예, 예. 아, 다부진 어떤 마음의 각오가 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나는 그래도 신들의 왕인 제우스이지 않습니까? 예, 다시 뭔가를 위해서 이제 다시 또 전진해 나가는 겁니다. 겁날 게 없죠. 네 번째, 어, 건강 각별히 좀 신경 쓰시라고 합니다. 아까 조언의 메시지에서도 건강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형님들 그동안 스트레스 좀 많이 받으셨던 것 같은데요. 십일월에는 이 건강 조심해서 예, 스트레스 받은 것 좀 내려놓으시고요. 내 건강을 좀 더 잘 보살피고 챙기는 한 달 되시고요. 다음 메시지. 어, 오형님들께서는 굉장히 성실하게, 예, 근면 성실, 지금 아주 성실한 생활을 해오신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도 변함없이 성실하게 주어진 일 하신다면 밑에, 어, 일의 결실, 금전의 어떤 결실 차곡차곡 쌓여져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는 뭔가 불필요한 지출이 또 마음에 어떤 내가 와닿지 않는 모든 거가 있었다면 이 성실함이, 예, 근면 성실, 주어진 어떤 일의 결실, 금전의 어떤 소득 결과들이요, 다 지금 저장이 되어 쌓여 있습니다. 그럼 이후에는 이게 금전의 풍요함으로 나에게 오게 되어 있죠. 오형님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마음속으로 무조건 확신 확언하는 한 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이제 B형님들 보겠습니다. B형님들. B형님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B형님들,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네, B형님들 추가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어, 자발적인 희생카드. B형님들은 지금 희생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뭐 일이 됐건 가족이 됐건 나에게 적용이 되는, 또 나 자신, 나 자신에게 희생을 하고 있던 무언가 계속 희생을 해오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이 희생은 좀 속상하고 힘들고 하겠지만, 어, 헛된 거가 아닙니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다. 희생을 해오고 있다. 진행형이죠. 이제 음, 좀 지나면 조금만, 예, 좀 더 지나면은 이 희생하는 거 이제 다 끝날 때가 옵니다. 지금 내가 희생하고 있는 거 이게 헛되지 않는, 앞으로 내 인생에 있어 정말 뭔가 소중한 희생의 가치 있는 시간들이, 예, 나에게 주어질 겁니다. 어, 이달에도 내가 뭔가 희생하고 힘들고 하신 분들 마음을 좀 넓게 가시고요. 이 희생에는 다 뭔가, 어, 이유가 다 있을 겁니다. 음, 희생하시는 거가 희망한테 행운을 주는 메시지라고 하는데 조금, 예, 이제 말이 서운할 수도 좀 그렇죠. 그렇지만 희생의 가치는 나에게 열 배, 백 배로 예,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희생하고 있는 지금 상황들이요. 조언의 메시지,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무언가 자꾸 막혀있는 느낌, 예, 뭔가 갇혀있는 느낌, 예, 동굴이니까 나는 밖으로 나가서, 예, 넓은 세상으로 나가 나의 능력을 막 펼치고 무언가 내가 얻고자 하는 거, 내가 무언가 결실을 맺고자 하는 거, 진행하고 싶은 거, 출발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이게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상황의 시기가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는 그 흐름들이 그럴 때는, 예, 잠시 그냥 움츠려 있는 거죠. 지금 내 능력이 뭐 부족해서 내가 무언가 모자라서, 예가 아니고 현실적으로 무언가 때가 아직은, 예, 무언가 나와 맞아 떨어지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그냥 움츠려 있는 거고요. 이때는 외적에서 자꾸 바깥에서 무언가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서, 예, 내 안에서, 예, 뭔가 자꾸, 예, 내 안을 좀 들여다보는 <laughs> 그런 한 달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많이 지금 참아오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비형님들. 첫 번째 주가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고요. 금전에 있어 투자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해서 무언가 하는 일, 예, 뭔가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죠. 하나는 빨리 돈을 벌, 벌 거야. 예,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할 거야. 예, 이러한 거. 아니면 좀 여유가 있으면 투자할까. 예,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나를 위해서 자기 개발적인 거, 어, 해볼까. 이런 또 메시지고요. 두 번째, 세, 음, 월드카드입니다. 음, 일에 있어 끝맺음 완성된 뭔가 하나가 되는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는, 네, 인생의 백 퍼센트가 완성이었을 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어떤 완성됨이 구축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십일월에 기형님들 너무 모든 거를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요. 어, 이제부터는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됩니다. 지금 조금 답답할지언정, 예, 조금 무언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네, 괜찮습니다. 음, 앞으로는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시간들이 나에게 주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카드는 궁합 카드로도 적용이 되죠. 모든 인간관계의 흐름, 또 가족 간에, 뭐 부부 간에, 예, 궁합적인 거, 예, 좋은 또 한 달이고요. 세 번째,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린다. 음, 십일월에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요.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음, 내가 내 마음 다스리는 거 힘들지만 또 내가 내 마음을 잘 다스렸을 때, 예, 모든 거가 좀 더 안정이 되고 편안하지 않을까요? 음, 일과 복잡한 다른 거 좀 다 내려놓으시고요. 답답함도 좀 내려놓으시고 거기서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평정을 유지하는 한 달 되시고요. 네 번째, 마법사 카드입니다. 예, 난 지금 준비가 다 되어 있어. 나는 마, 마법을 부리면 뭐, 내 마음대로 다 할 수가 있는데, 예, 그런데 이 마법사 카드가 옛날에는요, 코로나 뭐 전후로 해서는 원래 정확하게 메시지가 이거였습니다. 예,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나는 준비를 다 해왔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무언가 진행을 해나가면 됐어. 그게 되는 거야. 그게 옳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 모든 변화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내가 준비가 다 되어 있고 무언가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이 현실이, 음, 주였던 상황, 환경, 현실, 경제 뭐 모든 거가 또 이제 예전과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준비가 다 되어 있다고 하지만 내 상황에 비추어서 네, 이미 출발하신 분들은 또 열심히 행해 나가시면 되고요. 아직 좀 답답하게 출발을 못하고 무언가 스타트를 지금 해야 되는데 못하고 계신 분들, 네, 너무 성급하게는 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언제든 내일이든 다음 달이든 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는 건데 굳이 예, 그걸 내가 서둘러서 급하게 어, 마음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 달 좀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음 메시지. 일에 대한 열정, 의욕, 아이디어, 창의력, 예, 막 무궁무진하게 올라옵니다. 그동안에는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무언가 정체기였었고 마음의 의욕도 없었던 분들 다시 이제 상승 효과로 이게 막 올라갑니다. 집중도 잘 되고요. 일에 대한 열정도 에너지 막 올라가고요. 어, 우리가 모든 거에 집중이 잘 돼야만 어떤 일에 대한 성과, 어떤 효과적인 예, 능률이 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집중이 안 되면 모든 거가 막 흐트러집니다. 음, 다시 일에 대한 열정과 집중, 아이디어 막 이렇게 생긴다고 하시니까 좋은 거고요. 이때는 새로운 또 변화를 가지려고 어, 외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을, 일을 예, 조용히 그냥 묵묵히 거기서 열심히 집중해서 해나가시는 거가 좋고, 학생분들 또 공부하시는 분들 또 집중해서 예, 십일월에 몰입해 보신다면 좋은 또 어떤 네, 좋은 소식, 뭐 일에 대한 열정, 어떤 집중, 음, 아주 효과적으로 올라오는 네, 그런 한 달인데, 어, B형님들의 메시지가 어, 예, 많이 좀 희생을 하고 해오시고 계시고 답답하시는 거. 그렇지만 또 조금만 음, 기다리시고요. 좀 이럴 때 내공을 또 쌓는 겁니다. 예. <laughs> 급할 거 없습니다. 예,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음, 조금 늦어진다고 한들 뭔가, 예, 뭐 늦어져도 또 시작 출발점에 있어 좀 더 이게 빨리 나에게 결과가 오는 또 그런 반전이 막 이렇게 올 수 있거든요. 급한 마음 너무 전전긍긍 그런 하시는 마음 갖지 마시고요. 마지막 A형님들 보겠습니다. A형님들 음, 행운과 예, 조언의 메시지, 음, 그리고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A형님들 행운의 메시지. 아, 귀인운이 들어왔습니다. A형님들에게 어, 십일월에 귀인운이 들어와서 어, 좋은 인간관계 흐름, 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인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A형인데요. 아, 주위에 좋은 귀인운의 흐름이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또 가득하시다고 하니까 사람이 나에게 귀인, 네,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내가 먼저 마음을 좀 활짝 열어서 포용하고 배려하는 또 아량이 있다면 이 귀인운의 흐름은 좀 더 좋은 흐름으로 적용이 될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 자발적인 희생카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희생은 헛된 거가 아니죠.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난 지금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치기도 하겠지만 뭐 그동안 계속 희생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이게 조언의 메시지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거거든요. 예, 내가 희생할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예, 조금만 더 희생하시라는 겁니다. 이 희생은 절대 의미 없는 희생이 아니고요. 나에게 의미 부여가 굉장히 크게 돌아오는 거니까, 예, 희생하시는 분들 조금 더 그냥 희생한다 생각하시고 마음을 비우십시오. 첫 번째 추가 Nine of Sword 카드입니다. 알 수 없는 불안감, 예, 내 마음이 괜히 불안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조바심, 불안증. 예, 그런데 카드의 메시지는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가 불안해하는 일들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음, 전전긍긍 뭐 불안한 감들, 예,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어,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내 상황이 이러니까 이거 억지로 벗어나려고 막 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 상황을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어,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내가 싫다고 해서 억지로 억지로 어, 움직이고 무언가 행했을 때는 엉킵니다. 음, 지금 내가 싫은 상황, 벗어나고 싶은 상황들, 현실을 직시하고 그 상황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시간이 지나감에 있어 그 상황도 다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내 마음이 슬퍼요. 이 힘든 마음 어디 가서 다스릴까? 지옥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주위에서는 누구도 모르지만 내 마음이 힘든 거죠. 이때는 저는 이제 종교에 의지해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마음 다스리고 하시는 겁니다. 이 지금 내 힘든 마음들 주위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요. 얘기한들 공감할 수 없는 힘듦입니다. 그 힘듦은 내 내면에, 내 안에 있거든요. 내 안에 힘듦을 그 누가 알겠습니까? 내 스스로 내가 기도하고 수행하시면서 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리는 한 달 되시면 또 그나마 마음이 조금 더, 네, 편안해지실 거고요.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네 번째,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한 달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밝은 생각하고요. 무조건 긍정의 생각하고 무조건 낙천적으로 모든 것 사물과 생각을 바라보는 겁니다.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예, 밝은 생각하시고요.
마지막 법카드입니다. 이성적으로 냉철하고 냉정하시래요. 십일월 한 달 A형님들 감정 따위는 좀 다, 예, 젖혀놓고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냉철함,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음, 인간관계에 마찬가지 일에 있어서 내 자신에게도 냉정해야 되지만 이건 보여주는 외적으로 행해지는 거죠. 인간관계, 대인관계 일에 있어서 예, 냉정하고 냉철하시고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예, 어, 대인관계도 아닌 관계는 좀 정리할 필요도 있습니다. 음, 그래야 내가 스트레스 안 받거든요. 아, 십일월에 어, 음, 혈액형을 받습니다. 이제 이 올 한 해 들어 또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카드들이 좀 마음이 무겁게 나옵니다. 음, 이건 어떤, 어, 카드가, 어, 혈액형으로 보는 거는 또 보니까 어떤 심리적인 마음의 어떤 무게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또 묵직한 어떤 마음의 내적, 예, 공감할 수 있는 내가 내 마음을 좀 다스리고 내 마음을 올 한 해 보내면서 좀 조용히, 예, 뭔가 생각하는, 예, 어쨌든 올 한 해 정리하는 마무리 단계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음, 잔잔하게 가시라는 일단 혈액형으로 나오는 거고요. 뭐 재미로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한 달도, 예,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고 내 건강 최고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한 달 되시고요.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 쾌유되시고, 음, 원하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